공자학원이다 이렇게 붙여놔놓고 그 안에 내용에 가서는 중화인민공화국 중국공산당 통일선전부 그 지침대로 공산주의 이론과 공산주의의 사상과 공산주의 체제 이념을 우리 학생들에게 집어넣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마오쩌둥을 찬양하고 그 중에 또 등소평을 찬양하고 더 나아가서는 그 노래 중에 어떤 노래가 있느냐면 천당이 아무리 좋고 천국이 아름답다고 하지만은 중국의 홍해원처럼 아름다운 곳이 없다. 그 홍해라는 곳이 뭐냐면 중국의 아주 광활한 아주 옥토로 되어 있는 강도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관광지인데요. 쌀이 풍부하고 물이 풍부하고 산수가 수려한 그런 곳을 말합니다. 그거보다 더 아름답지 않다. 천국이 천당이 그거보다 더 아름다운 곳이 아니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 공자학원에서 중국 공산당 정치 공작원들이 뭘 가르치냐면 우리 한국에서 민요로 불리우던 아리랑, 즐겨 부르는 아리랑도 아리랑이 한국 것이 아니다. 중국에서 시작됐다. 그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주 옛날 단군 조상 때부터 한국이라는 나라는, 조선이라는 나라는 중국에 속한 나라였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외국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 사상을 반드시 폐지시켜야 됩니다. 부산에 있는 동서대학, 부산에 있는 동아대학, 우리 총장님들, 그리고 교육자들, 교수님들 반드시 이러한 경고말을 통해서 이 사실을, 이 방송을 보고 그 학교 내에 있는 공자학원을 속히 폐쇄해 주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그것이 이행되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 공자학원이 위치한 중구 본부에서 이상한 방으로 집행할 것을 이 자리에 들어서 요구하는 바입니다. 공자학원에는 공자가 없습니다. 중국의 모택동, 마오쩌둥 사상의 이념의 공산주의 이론과 공산당 통일선전부의 선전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는 22개 대학에 있고 강남의 공자 아카데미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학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 중, 고등학교까지 스며들어가지고 대한민국 땅에 공자학원이라는 이름하에서 교육을 시키고 있는 기관 학원 통틀어서 160여 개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지금은 전쟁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쟁이라고 하면 총칼을 들고 무기를 들고 수류탄을 터뜨리고 폭탄을 터뜨리고 뭐 기관 단총을 쏘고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이런 전쟁도 전쟁이라 하지만 지금의 이 전쟁은 문화전쟁이라 문화공산당, 문화공산주의가 대한민국 땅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화적인 문화공산주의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여기까지 다 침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 통일선전부 안에서는 종교라는 게 있을 수도 없습니다. 불교도 인정 안 합니다. 기독교는 더더군다나 인정 안 합니다. 천주교는 더더군다나 인정 안 합니다. 다만 그 사람들은 오로지 중국 공산당 공산주의가 신이고 공산주의가 저네들의 절대적인 권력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 차원을 공산당 밑에 두고 하부 조직으로 두고 공산주의 이론을 가장 앞세우는 것이 중국 공산당 정치입니다. 그래서 제가 부르짖는 구호가 있다면 천멸중공! 그렇습니다. 하늘에서 벌을 내려서 중공을 망하게 하라. 천멸중공입니다. 사랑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는 왜 이 싸웁니까? 자유를 위해 싸웁니다. 그러면 자유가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겁니까? 아닙니다. 자유는 있지만은 이 자유 있는 자유를 빼앗아가려 하고 헌법 제4조를 무시하고 국가보안법 제7조를 무시하고 이 문재인 정권이 지네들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이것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원래 헌법대로 가자고 하는 이 싸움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시장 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